그래서 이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어요. 어, 그 박태원 교수가 저한테 얘기해 준 건데 대축산을 하는데 이게 얘예요.
예.
제조 에이아이 도입을 얘기하는 거예요.
음.
우리나라 제조업이 강하잖아요. 이게 다시 살려면 우리 제조업이 원래 강한데 지금 이제 밀리고 있잖아요.
네. 예.
이걸 전부 다 응용 에이아이로 제조 영역에 에이아이를 도입한다.
음.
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
예.
돼지 키울 때 제일 골치 아픈 게 이 분뇨 치우는 것도 있지만 돼지를 몸무게를 재가지고 적정한 나이에 팔아야 되는데 그거 딱 좋은 때가 있어요.
예예예예예. 네.
네.
그래서 돼지를 몸무게를 재야 되는데 그 몸무게를 재려면 <laughs> 난리가 벌어진다는 거예요.
예. 아, 그렇죠, 그렇죠.
막 돼지가 말을 잘 안 듣거든.
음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저울이 있는 데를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그걸 막 몰고 다니려면 엄청 힘든 거예요.
네. 아. 예예예.
하나씩 또.
예.
근데 이거를 이미 뭘 한대요. 카메라를 하나 달아놓고 계속 이거를 이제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.
아.
아, 요거는 그 몇 킬로. 근데 이거를 자, 데이터를 축적을 하면 이게 이제 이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는 거죠.
예. 아.
해놓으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딱 카메라로 딱 찍으면 아, 몸무게가 딱 나오는 거야.
몸무게 나오는구나.
그러니까 몸무게를 잴 필요 없어요.
아. 아.
그래서 자동으로 골라줘. 아, 쟤는 오백 그램 부족. 삼백 그램 이내로 다 지금 계량이 된대요.
어.
그러니까 요거를 만들어 가지고 해외에 팔아야지.
예. 예.
그 돼지 몸, 몸무게 재는 거나 아니면 다른 영역들도 다 이렇게 인공지능화 하는 거예요.
음.
이거를 정부가 돈을 들여가지고 개인이 하기 어렵잖아요.
네.
다 연구하고 개발하고 지원을 해가지고 이 제조 과정을 전부 인공지능으로 상당 부분 대체해 나가는 거예요.
음.
그럼 엄청난 생산성이 올라간다.
예.
그러면 우리가 경쟁력을 갖죠. 이 제조 에이아이. 이런 거를 해야 된다.
응용 에이아이 쪽으로 많이 이제 가실 거네.
응용 에이아이로 하는 거죠. 우리는 뭐 거대 언어 모델은 이미 늦었으니까 거기서 뭐 수백조 원 들여가지고 어떻게 이겨야죠?
음.
뭐 천조 원 막 이렇게 투자하는 나라더라고.
음.
이제 그걸 이제 활용하는 거죠.
하긴 인터넷 만든 회사보다 구글이나 뭐 이런 데가 돈 많이 버는 거니까.
그, 이용하는 게 더 뻔해. 예. 그래서 이 응용 에이아이, 제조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전 산업 과정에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지원을 빨리 해줘야 돼요.
음.